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훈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아, 지난 한 주 전국에 이 폭염주의보가 연일 계속돼서 정말로 더운 한 주였습니다. 아무래도 다음 한 주까지는 더 더울 텐데 여러분들 그때까지 잘 아, 견디시고 아, 이 더운 여름에 건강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날씨가 너무나 더워서 우리 정신들이 다들 혼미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여러분들 다시 말씀으로 만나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고 또 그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도록 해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여러분 모두가 감사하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 두 번째로 이렇게 나누고 싶은 이 두 번째 리메이크 설교는 제가 이천십구 년 오월 십구일에 했던 설교입니다. 그때 설교 제목은 성령 충만해야 할 이유라는 제목으로 제가 설교를 했는데, 너무나 사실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이 잘못된 이해가 많고 또 그 잘못된 이해가 너무나 보편적인 상황이 되어버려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 이 설교를 준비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다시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 보혜사 성령, 그 성령 사역에 대해서 성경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 분명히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사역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여러분들 모두가 잘 깨닫고 그 성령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대학 때 제가 다니던 이 교회 그 청년부, 그때는 뭐 대학부 청년부 구분이 없었으니까 이 청년부 전도사님이 당시 한 스무 명 정도 되는 이 그 청년들을 데리고 어떤 이 부흥 집회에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사람들이 많았던 곳으로 아주 멀리, 그 기억도 나지 않는데 아주 큰 넓은 건물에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었고 그 신발도 잊어버리기 쉬우니까 비닐봉지에 다 넣어서 자기 신발을 들고 그 앉아있는 그런 어떤 넓은 장소로 갔던 기억이 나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빼곡히 앉아있으면서 찬송을 막 박수를 치면서 그렇게 열심히 하던 그 기억이 납니다.
한 삼십 분을 옆에서 북을 치면서 막 요란하게 찬송을 하고 난 다음에 갑자기 짜잔 하고 그냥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아주 그냥 흰 양복을 빼입은 이 부흥 강사 목사님이 딱 나와서 나오자마자 불 받아라, 그 목소리 여러분들 아시죠? 약간 불 받아라 뭐 이러면서 이제 막 그 마이크로 크게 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막 뒤로 막 넘어지고 막 이러던 기억이 납니다. 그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부흥 강사 목사님이 왜 그렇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흰 양복을 빼입었느냐, 그 흰 양복의 원조가 있었어요. 그 원조를 제가 나중에 알았는데 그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여러분 이분 잘 아시죠? 하여간 이 이후에 이 부흥 강사 목사님들이 이렇게 흰 양복 빼입고 불 받아라 불 받아라 하는 이런 집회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는 그 자리에 있으면서 아주 그냥 불 받아라 그럼 사람들이 우르르 넘어지는 거예요. 저는 왜 넘어지는지 이유를 몰랐어요. 그리고 왜 넘어져야만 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우르르 넘어지면서 되게 좋아했던 느낌도 들었습니다. 하여간 그, 그 분위기가 굉장히 불받아서 그런지 굉장히 뜨거웠어요. 놀라운 사실은 제가 그 어렸을 때 겪었던 그런 일들이 지금 세계 곳곳에서 아주 변함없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Pastors, are you ready? You want something? Take it! That's yours tonight. You want it? You want it? Take it! You want it tonight? Take it! The power of the Holy Ghost! Take it! Oh, take it! Take it! Take it! By the power of the Holy Ghost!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쫙 해서 넘어뜨리고 하는 거를 저는 예전에 무협지에서 그 장풍이라고 배웠거든요. 여러분, 왜 기도원이나 이런 어떤 집회 장소에서 목사들이 성도들을 향해서 장풍을 쏘는지 저는 그 어린 시절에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어느새 시간이 지나서 거의 뭐 제가 성인이 됐을 때는 불받아라가 사실 없어졌고 사실은 새롭게 그 표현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겠지만 성령의 기름 부음이란 이런 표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항상 기름 부으심이란 말로 많이 대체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또 영어로 anointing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anointing이란 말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불 받아라 하는 표현이 사실은 지금 그냥 똑같은 느낌으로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바뀌었습니다. 결국 같은 얘기죠. 그러니까 예배 집회 때마다 모두가 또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기름 부음 하고 기도를 할 뿐입니다. 여러분, 그 예전이나 최근이나 저는 항상 궁금했습니다. 왜 우리는 이 성령의 불을 계속 받아야 할까? 왜 우리는 계속 성령의 기름을 우리가 기름 부음 받아야 할까? 여러분, 우리가 커피집에 가서 커피를 다 마시고 커피를 좀 더 먹고 싶을 때 이거 커피 리필이 되나요? 이러죠. 다시 채워줄 수 있나요? 네. 여러분, 성령이 리필이 필요한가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이 필요하면 가서 이런 집회 가가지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고 또 다시 불을 받고 이렇게 다시 능력을 얻고 뭐 성령이 이런 건가요? 여러분, 그렇게 난리 떨면서 성령 받으면 대부분 사람들이 뭘 생각하죠? 이 입에서 뭐 알 수 없는 랄랄라 하는 그런 방언들, 치유, 예언, 은사, 뭐 또 금가루 뭐 뿌려지고 뭐 입이 금이빨이 되고 뭐 또 사람들 무더기로 쓰러지고, 여러분, 이런 것들이 성령의 은사일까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여러분, 이런 거 아닌 거 아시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죽알성 성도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나 많이 반복적으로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아주 분명하게 분별을 하고 계시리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잘못된 성령 운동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이제 입이 아플 지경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세계 곳곳에서 또 지금 이 한국 곳곳에서 이러한 일들이 아주 버젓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불, 불, 불 하는데 여러분, 성경에서 진짜 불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경에서 말하는 이 불은 여호와의 불이 나오는데 이 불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 불이 등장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한 절 더 보겠습니다. 열왕기 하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사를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여러분, 우리가 함부로 불 달라고 기도하면 안 돼요. 성경이 말하는 이 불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심판하실 때 사용하는 불입니다. 여러분, 이 불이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고, 그러면 예전에는 성령을 불이라고 그러고 불 받아라 하다가 요즘은 또 성령을 기름이라고 하면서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의 기름 부음 하는데, 여러분 뭐 이삼십 년 차이로 성령 하나님도 이렇게 뭔가 유행 타고 이렇게 바뀌는 걸까요?
여러분, 이러한 모든 집회에서 그냥 성령 성령 얘기하면 하여튼 성령의 불, 성령의 기름 부음, 성령 성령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성령이 누구인지 모르면 될까요? 그리고 성령을 그렇게 예배 때마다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부르면 오시는 분일까요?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궁금증을 가져보신 적 없으신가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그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우리가 필요할 때만 그렇게 마구 불러대면 될까요? 그리고 우리가 필요할 때 그렇게 성령 하나님을 부르면 우리한테 오시는 분일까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이 땅에 언제 오셨죠? 우리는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후에 제자들이 다 모여있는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장면인데 이 오순절 성령의 강림 사건은 이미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 특히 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언을 해주셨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반복적으로 내가 간 이후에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낼 것이다 라고 여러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너무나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것이 바로 뭐예요? 성령. 예, 이 성령의 강림 사건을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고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순절에 그 성령께서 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오순절날 이 성령 강림 사건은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시작점이 된 바로 일회성, 일회적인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후에 베드로와 이 바울의 전도 사역 속에서 새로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건 속에서 성령께서 그들에게 역사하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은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이뤄진 일회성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새롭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질 때마다 그 복음을 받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사건 속에서 성령께서 그들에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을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 부르면 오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서도 성령을 함부로 부르는 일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성령을 부른 적 있나요? 베드로가 성령을 부른 적 있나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 복음이 전해질 때마다 임의대로 임하셔서 그 백성들에게 임하시면서 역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마치 무당이 이 굿판을 벌릴 때마다 신내림을 받듯이, 그리고 또 이방인들이 자신들의 신을 불러 제끼는 그 초혼제를 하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을 부르면 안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함부로 부르면 안 되는 성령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부르면 안 될까요? 성령 하나님은 이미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왜 우리가 집회 때마다 다시 불러야 하죠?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이 오셔서 우리 안에 성령이 같이 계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증인이 뭐죠? 증인? 어떤 사실을 분명히 알거나 봤을 때 그 사건에 대해서 증인으로서 자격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으면 무엇을 증거하는 증인이 된단 말이죠? 분명히 예수님께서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성령이 오시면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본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는데 무슨 증인이 될까요? 여러분, 증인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너무나 중요한 사실을 분명히 알거나 봤기 때문에 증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까요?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오시면 그 성령께서 먼저 우리를 진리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그 성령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라는 사실을 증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여러분, 진리가 뭐죠? 진리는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이신 예수께로 인도하시는 역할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게 되면 우리는 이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되고 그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로 증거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순절에 이 성령이 임하시자마자 그 자리에 모여 있었던 모든 제자들 입에서 여러 언어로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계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아멘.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고 그 제자들 입에서 나왔던 방언, 이 방언은 여러 지역의 언어들이었고 그 방언을 통해서 이들이 했던 말은 바로 하나님의 큰 일을 사람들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일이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후에 곳곳에서 성령이 충만해진 사람들은 바로 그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된다고 성경이 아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충만하면 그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령 충만해진 스데반이 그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었다가 결국 돌에 맞아 순교를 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에서 오십구 절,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도행전 칠 장에 이 스데반이 순교하는 장면입니다. 그 장면 속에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 스데반의 이 순교 장면은 그렇게 아름답지도 않고 그렇게 감동적이지도 않습니다. 굉장히 피비린내 나는 현실입니다. 스데반은 공회에 끌려가 있는 상황에서 이 대제사장과 많은 유대 관원들 앞에서 담대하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시다라고 담대히 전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바로 성령 충만해서. 그리고 그 성령 충만한 상황에서 목숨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말을 하고 결국 그걸로 인해서 돌에 맞아 순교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오시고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면 우리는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된다고 이렇게 성경이 분명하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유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진 바울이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바로 성령이 어디에 계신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 안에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여러분, 이제 우리 몸은 성령 하나님께서 계신 성령의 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대의 진정한 성전은 바로 우리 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인 우리는 더 이상 내 자신이 내 것이 아니고 피값으로 우리를 사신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우리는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이 성령 운동을 한다고 하는 수많은 이 거짓 선지자들, 거짓 목사들이 항상 말하는 것이 부와 건강, 치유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성령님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 거짓 선지자들, 거짓 목사들은요, 그런 이 성령을 팔아가지고 어마어마한 부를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는 누구를 위해서 쓸까요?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Pastor Benny Hinn. Calling down miracles and raising millions, he says, for God's work. But what happens to people who believed they were healed? And what happens to some of those donations? Ministry documents and inside sources tell us about shopping sprees, private jets, and luxurious living. And what does Pastor Benny Hinn say?
Why will you not audit and publicly release your finances? Though Hinn refuses to make his financial information public, he has said that every dollar given to his ministry goes to the work of the Lord. Be that as it may, Benny Hinn does manage to live very well. His home is this mansion overlooking the Pacific Ocean, built and paid for by his ministry. According to building records, it has seven bedrooms, eight bathrooms, and more than seven thousand square feet of living space. The ministry told us the mansion was its parsonage and a good investment. According to area realtors today, it's worth about ten million dollars. And when Hinn goes to crusades around the world, he travels in this private jet. According to documents we obtained, the ministry pays more than a hundred twelve thousand dollars a month to use the plane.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바라는 것, 나의 부, 나의 건강, 나의 치유를 위해서 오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분명한 사실은 성령 하나님께서 계신 곳은 그 어디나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도록 하시는 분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성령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성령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해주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요술램프의 지니가 아니에요. 오히려 그 정반대로 우리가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도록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게 되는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육체적인 소욕을 이루어가면서 우리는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신 이유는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도록 하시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성령이 오신 이유이며 최종 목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올바르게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바르게 이해하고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그 잘못된 성령 운동에 대해서 분명한 분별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봐도 아주 이상하고 비정상적인 현상들을 보면서 성령의 역사라고 오해하면 안 됩니다. 무엇보다도 성도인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계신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죽알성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성령 충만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